안녕하세요, 사계입니다. 이 나무는 미국 배롱나무입니다. 미국 배롱나무는 세 가지 칼라를 갖고 있는데 진한 분홍, 연한 분홍, 화이트. 이 미국 백일홍은 수피가 이쁩니다. 수피가 이쁘죠. 요 목대 때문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배접이 됐거든요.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그루를 심은 거거든요. 네 그루를 심어서 한 그루를 만들었거든요. 이 나무도 배접을 했거든요. 보시면은 여기 표시납니다. 여기도 표시나고 여기도 표시나고 세 그루를 하나로 만들었죠. 위쪽을 보면은 이 점 오 미터에서 한번 잘랐습니다. 이 점 오 미터에서 자르고 도장을 시켜서 위로 쭉 뽑았습니다. 어. 자른, 자른 부분 보이죠? 여기도 잘랐고, 또 다른 나무를 보면은 수피는 좋습니다. 이 나무도 똑같이 배접을 했습니다.
배접의 장점이 여러 그루를 심어서 배접이 되면은 이 목대가 굵어지는 거죠. 하나를 심은 것보다 세 개를 심으면 이 근원경이 세 배 이상 빨리 굵어지는 거죠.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출하를 하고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이 나무도 이 점 오 미터에서 잘랐습니다. 그리고 도장을 시켜서 쭉 뽑아 올려서 부피 팽창을 시켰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